안녕하세요 여러분. 2023년 한능검은 장태산과 함께, 바로 저와 함께입니다. 여러분들을 화면으로 이렇게 만나게 된 것은 다름이 아니라 작년 11월에 국사편찬위원회에서 23년부터 시행되는 한국사능력 검정시험의 출제에 대한 경향이 좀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게 공지가 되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화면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내용에 대한 부분을 하기 전에 먼저 저를 잠깐 소개하면 이력이 좀 많죠. 그동안에 제가 입시학원이라든지 각종 공무원 학원이라든지 또 각 대학교에서 국사를 가르친 이력이 좀 많습니다. 최근에는 제가 이거 한능검에 대한 열풍이 좀 많아서 초등학생들도 저하고 수업하는 경향이 있는데, 합격을 하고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얘네들이 심화에 1, 2급을 합격하고 저한테 막 합격했어요 라고 자랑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그 합격의 영광을 같이 가지도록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만나게 되었습니다. 일단 지금의 한능검은 참 많은 분야에서 사용이 되죠. 특히 이제 공무원에는 5급과 7급, 그 다음에 경찰, 소방, 임용고사와 군무원 시험에서 한능검 시험이 사용되고 있는데, 대체로 지금 변화되는 경향을 보면 이 시험이 한 번에 합격을 하면 앞으로는 평생 그게 자격이 유지되는 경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만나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면 평생 이거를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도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올해의 시험의 일정을 보면 2023년에 63회에서부터 68회까지 역시 짝수달에 6번의 시험의 기회가 있고, 날짜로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계속 대부분 이제 토요일이지만 66회의 시험은 일요일로 편성이 되어 있다라는 점도 하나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만 시험을 치다 보니까 토요일도 근무하시는 분들이 시험에 응시하는 부분이 제한이 있어서 일요일도 한번 끼워서 넣었다라는 겁니다. 문항 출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이제 그 변화된 부분인데, 첫 번째 이제 문항 출제에 대한 부분에서는 매 회차 출제위원들이 한 20여일 정도를 합숙을 통해서 출제하겠다라는 말이 나와 있죠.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은 아마 기존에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거는 한능검의 문제는 여러 문제 유형을 만들어 놨다가 매 회차마다 세팅을 해서 문제를 내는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은 그게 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시험이 이루어지기 한 20여일 정도에서 문제를 출제한다는 말은 그 시기 이전 후에 전후의 시기에 역사적인 부분의 사건이나 인물을 가지고 시험 문제 출제하겠다. 즉 시사적인 측면을 좀 반영하겠다라는 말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하나 염두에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같은 종류로는 연속 2회만 위촉이 가능하다. 출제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문제은행식의 같은 유형의 문제를 내는 게 아니라 출제하는 사람들의 역사관, 의식에 따라서 문제에 대한 내용이 좀 변화될 수 있겠다. 그 사람이 이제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사건이나 인물이 그 시기별로 좀 다르다. 그러니까 같은 문제를 계속 반복하지는 않겠다라는 말이겠죠. 두 번째, 출제 방향에 대한 부분인데요. 출제 방향은요, 첫 번째, 시험 시행 취지에 맞는 부합하는 문항을 출제하겠다는 것과 특히 참신한 문항을 넣는다라는 말이 들어있죠. 이 참신한 문항이 무슨 말일까라고 보니까 최근에 문제의 경향을 보니 61회 요렇게 문제가 됐습니다. 여러분 글자가 잘 안 보일 수 있지만 제가 글자를 보는 게 아니라 전체의 어떤 문제를 배치를 보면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조금 충격적이죠. 이 유형의 문제를 보면 거의 지금 대입 수능에서 치는 국어 영역의 문제의 출제가 거의 한 페이지 전면을 다 차지하고 있는 그런 경향으로 되어 있죠. 아마 기존에 공부하셨던 분들은 주로 이렇게 간단하게 문제를 출제한 반면에 한 페이지를 거의 반 페이지를 거의 차지하는 분량의 문제이니까 좀 답답해지고 당황스러워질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문제의 내용은 크게 어렵지는 않았었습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 가나다라에서 뭐 각 삼국사기라든지 동국통감이라든지 뭐 삼국유사라든지 그다음에 유득공의 발해고라든지 이런 책들인데, 기존의 출제 경향이면 한 챕터의 문제, 즉 뭐 삼국사기면 삼국사기, 삼국유사는 삼국유사 정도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만든 반면에 이번에 61회 문제에서는 이 내용들을 통으로 나와서 시대적으로 출제하는 경향이 있더라라고 하는 부분도 좀 변화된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출제에 대한 비중인데요. 전근대사와 근현대사를 균형 있게 내겠다. 기존의 수능시험에서는요, 아무래도 전근대사와 근현대사를 보면 4대 6의 근현대사 비중이 좀 많은 반면에 각종 공무원 시험은 전근대사와 근현대사를 비교하면 대체로 한 6대 4 또는 5.5대 4.5 경향인데, 얘는 수능에서는 지금은, 죄송합니다. 수능이 아니라 한능검에서는 이제는 같은 비율로 내겠다라는 부분이겠죠. 같은 비율로. 네, 그런 부분도 왜 이 부분을 제가 강조하느냐면은 제가 수험생들을 많이 지도해 보니까 전 근대사 파트는 그래도 부담이 없어 하는데 근현대사, 특히 현대사에 대한 부분을 부담스러워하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부분들이 조금 더 강조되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을 좀 더 염두에 둬서 공부의 비중을 좀 더 늘려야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요걸 한번 언급해 드렸고요.
또 가급적 시대 통합의 문제를 내겠다. 시대의 통합. 특정한 제도, 인물, 사건이 아니라 전 시대를 내겠다라는 부분인데 대표적인 요 형태의 이야기 62회에 출제되었던, 가장 최근에 출제되었던 부분의 문제죠. 우리나라의 관리 등용 제도에 대한 부분을 소개했습니다. 가나다란데 뭐 통일신라 시대에서부터 개항 이후의 시기까지를 하나의, 그러니까 관리 등용 제도라는 시스템 자체를 통시대적으로 문제를 내서 문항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통시대적인 출제의 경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역시 구분 한번 해 두시면 좋겠다라는 부분입니다. 또 하나, 한능검에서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여러 분야의 문제를 만들어내죠. 근데 그중 특히 문화사 파트의 비중을 좀 더 강화하겠다라는 부분이 기존에도 좀 그러한 경향이 있었지만 이걸 좀 더 강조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문화사 부분을 좀 더 많이 공부의 시간의 비중을 좀 더 늘려야 되겠다는 부분이고, 특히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분야, 교과서에, 그러니까 주로 중고등학교의 교과서에서 다루어지지 않는 뭐 세시풍속이라든지 민속학, 생활사 등의 분야, 즉 다양한 영역의 문항을 많이 출제하겠다라는 부분이죠. 그런 부분의 대표적인 이런 형태, 세시풍속에 대한 부분이죠. 그죠? 7월 7일에 7월 7석에 대한 부분인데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렵지는 않은데 이런 부분도, 즉 세시풍속에 관한 거를 예를 든다면 각 시기별 12달에 24절기가 있습니다. 그 절기에 따른 세시풍속을 따로 좀 더 부분적으로 공부를 좀 해둬야만 이런 문제의 대비도 이루어지겠다라는 부분, 여러 분야에서 시험 문제를 내겠다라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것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시각자료, 뭐 사진이나 포스터나 삽화를 활용한 문항을, 특히 한능검은 칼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칼라 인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문항을 내겠다. 대부분이 이런 유형의 문제죠. 그래서 칼라로 지문이 나오는 그 자료를 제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기존에도 이런 경향이 있었으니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종류별 평균이 60점 정도가 나올 수 있도록 출제 시의 난이도를 고려하겠다라는 말이죠. 이 부분은 무슨 말이냐면은 대충 공부해서는 여러분들이 합격하기가 힘들겠다라는 말이죠. 하지만 저를 만나시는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을 합격하도록 이끌겠습니다. 한 번의 시험의 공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합격의 결과 제가 반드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를 믿고 한번 따라와 주십시오. 3월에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